네, 아이가 숙제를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오늘 얘기하고 있는데 이유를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. 그래서 아이가 계획을 하는 게 어려운 아이, 또 집중하기가 좀 어려운 아이, 그리고 숙제 자체가 좀 어려운 경우, 이렇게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좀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보람쌤하고 혜민쌤이 말씀해 주실 거거든요. 보람쌤, 그럼 첫 번째 경우 아이가 좀 계획을 하는 게 어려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요?
네. 네, 계획이 어려운 친구들은 시간 개념도 명확하지 않고 내가 뭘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.
네, 네.
이런 아이들은 대부분 구조화가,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되게 약한 친구들이거든요. 이때는 세 가지를 꼭 생각하셔야 되세요.
음, 네, 세 가지요.
네.
네.
<laughs> 언제, 뭐, 무엇을, 얼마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아이가 아는가.
네. 어, 네.
이게 되게 이슈거든요.
네.
그래서 내, 이 아이가 언제, 무엇을, 얼마나 해야 되는지 눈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구체화하는 작업들이 필요해요.
음, 구체화시킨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
네. 예를 들어서 언제를 먼저 한번 생각해 볼게요.
네.
언제는 이 아이 입장에서 아, 내가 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할 거야. 아무 때나 라고 하는 그 시간이 아니라요.
네. 네.
예를 들어서 정해진 시간 있잖아요. 딱 그 뭐 세 시부터 네 시. 예를 들어 간식을 세 시에 먹어요.
네.
그럼 세 시부터 네 시까지 우리는 숙제를 할 거야. 라는 식으로 시간이 분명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.
어, 네. 어, 그러면 시간을 미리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는 꼭 해야 된다라고 아이한테 얘기를 해주라는 거죠.
그쵸.
맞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?
두 번째는 이제 언제를 해야 되는 게 이제 끝났다면 무엇을 얼마나 해야 하는지 내가 해야 하는 일들 있죠.
네. 네.
숙제가 뭐뭐인지 그 목록을 분명하게 해야 되는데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에이, 수학 조금 했다가 영어 조금 했다가 에이, 나 간식 먹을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
음, 네.
이런 경우에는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아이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줘야 돼요.
네.
예를 들어서 뭐 내가 해야 되는 숙제가 세 개다. 그러면 수학을 풀어야 되는데 일 번 수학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풀기. 이 번 뭐 영어 단어 다섯 개 외우기.
음, 네.
삼 번 일기를 십 분 안에 쓰기. <laughs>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어, 네네네네.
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만약에 제가 엄마라면 그거를 일, 이, 삼을 적을 수 있게 돕고 내가 정말로 그 일 번을 했을 때 자기가 스스로 체크할 수 있게끔 하는 거.
음,
그래서 아, 내가 지금 이거를 이만큼 해내고 있구나 라고 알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.
어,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시각화를 통해서 보이게끔 아이가 정리하는 거를 도와주라는 말씀이에요.
그쵸.
네.